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설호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한 3주, 4주 정도를 지금 유튜브를 좀 잠깐 쉬었어요. 왜냐면은 뭐 일이 있어가지고 좀 쉬게 됐는데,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다시 또 꽹다방 컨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주시고 뭐 댓글로 빨리 또 올려달라고 말씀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기다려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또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그래서 뭘 할 거냐면요. 기본 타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서 이런 타법들을 연습을 하고 가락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꽹과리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갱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갱. 이게 갱이거든요. 예, 이게 갱인데, 저는 여기 맨 위, 중간, 갱, 여기 가운데 해서 갱음, 중음, 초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맨 처음 갱 연습을 할 때는 이 중음을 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중음에 맞춰 놓고 먼저 꽹과리채를 이렇게 중음에 딱 이렇게 붙여서 대놓으세요. 이렇게 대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거기를 쳐주는 거죠. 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꽹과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뭘로 칼로 뭘 베듯이 이렇게 해서 뭘로 갱을 싹 베듯이 여기서 멈춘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갱은 보세요. 시작하고 여기서 하고 멈춘다라고 생각을 하면 힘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멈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무언가를 싹 벤다, 뚫는다, 빵 빵. 그래서 내가 나를 끌어안듯이 이렇게 끌어안듯이 움직여 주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손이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마주보고 있다가 여기서 그대로 요 가운데 있는 꽹과리 그 위치를 벤다, 뭘 가볍게 싹 날카롭게 벤다 생각을 하시고 갱을 쳐주시면 됩니다. 그때 일단 왼손은 이렇게 열어두겠습니다. And 절대 여기에 뭐가 있어서 멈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 힘이 들어가듯이, 우리가 걸어가다 갑자기 딱 급정거할 때 힘이 들어가듯이 여기에 뭐가 있어서 멈춰서 갱을 멈춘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은 여기서 뭔가 딱 스톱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힘을 여기서 멈춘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여기를 지나가면서 뭐를 싹 벤다 라는 느낌으로 싹 하면 벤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꽹과리채를 움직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뭔가 지나가는 듯하시, 이런 식으로 지나가듯이. 자, 이렇게 중음을 뭘 베듯이, 그리고 뭐가 가운데 없듯이 그냥 통과하듯이 연주를 한다, 손을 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왼손은 갱 막음새는 어떻게 되냐면요. 갱을 먼저 치고 막는 것이 아니라 갱이 들어오기 전에 얘를 먼저 막아줬다가 열어주면서 다시 갱은 이미 막음새가 먼저 된 다음에 오른손이 들어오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보여드리면요. 시작하면서 같이 열렸다가 왼손이 먼저 닫히고 그 다음에 왼손이 막음새가 열어주면서 갱이 지나가야 돼요. 다시 시작. N N. 자, 정리를 하면요. 정리를 하면 결국 갱 막음새는 먼저 왼손이 먼저 막음새가 이루어진 후에 꽹과리채가 들어온다. 즉 막았다가 꽹과리를 열어주면서 갱을 친다가 맞겠죠. 그리고 꽹과리채 오른손은 가운데 뭐가 없듯이 뭔가를 날카롭게 벤다, 통과한다, 뚫고 지나간다라는 생각으로 움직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의 방향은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 양손이 나를 끌어안듯이, 내 자신을 끌어안듯이 움직여준다 라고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갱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 컨텐츠에 맨 앞에 가보면 갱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동안 계속 수업을 하면서 또 갱을 어떻게 치면 또 편하게 칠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나눠보고 이야기를 하고 공부를 해보면서 이런 방법들을 또 적용해서 갱을 연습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부터 6월 첫 주부터 해서 6월 한 달은 또 타법에 대해서 제가 여태까지 느낀 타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갱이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천천히 보면서 하나씩 오른손이 어떻게 움직인다, 막음새를 어떻게 한다, 어디를 친다, 어떻게 친다, 방향은 어떻다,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꽹과리 칠 때 갱은 정말 기본이 되어야 하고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갱 소리를 잘 내는 것이 어찌 보면 꽹과리 진짜 잘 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